자, 이번에는 정겹고도 소박한 그런 푸근한 인심을 만나러 가봅니다. 한적한 골목길 따라 정겨운 돌담길 따라 걷다 보면은 대문을 활짝 열어두고 길손을 반갑게 맞아주는 집에 도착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야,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게 또 한옥이 아주 정겹네요. 어? 어, 온기 있고 따뜻한 이 나주 밥상을 제가 한번 소개받아서 지금 찾아왔거든요.
예.
어, 저 안내 좀 해주세요.
예, 예.
어, 음.
예, 이쪽으로 들어오십시오.
예, 예. 네, 인상 좋으신 이 집 주인장께서 야무진 손길로 척척 준비해내는 음식들은요, 하나같이 추억의 외갓집 밥상을 떠올리게 하더군요. 뜨끈뜨끈하고 맛깔스럽게 차려내는 밥상. 군침이 싹 도는 그야말로 외갓집 밥상처럼 푸짐한 밥상. 네, 얼른 먹어볼게요. 야, 이 밥상 이름이 뭘까요? 난 궁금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한정식이 아니고 나주에서 그냥 손님들 오면 대접하는 잔치 밥상.
응. 예. 응. 잔치 밥상. 응.
시골에서는 있는 거 없는 거 다 내놓고 손님한테 대접하고 싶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손님 오시면 그냥 있는 말거 다 내놔가지고 보여주잖아요.
그 잔치 밥상입니다.
어?
예, 예.
우린 이렇게 삽니다. <laughs> 이렇게 먹습니다.
<laughs> 예, 예.
에, 나주의 잔치밥상. 아, 제가 얼핏 세봤더니 스물여섯 가지예요, 종류가. 이야, 요건 장어 같고, 요거는 바닷가에서만 볼 수 있는 햄, 해조리, 톳, 어, 톳!
그리고 요거, 예. 좀 톳. 예. 다른 데는 톳을 두부 넣고 무치는데 여긴 전라도라서 제가 된장 넣고.
아, 그, 음. 아, 그렇군요.
예.
아주 침이 그냥 막 넘어가 그냥 <laughs> 입에서 동인데 그냥. 아, 그리고 음식 하나하나가 참 정갈하니 깨끗하네요. 어. 전 이거 먹는 방법이 있어요? 뭘부터 먹어야 되나 그럼?
그러니까 여기 지금은 한상 차림 한꺼번에 다 나왔는데 처음에 이제 음식이 나오면 여기 이게 하찮은 계란말이지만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계란에다 김 넣어서 계란말이 해주면 학교 가서 도시락 뚜껑 탁 열어갖고 자랑스럽게 먹고 그랬거든요.
음. 예. 음. 음. <laughs> 맞아요. 어. 그래요. 어. 아, 사장님 말씀하시니까 전 옛날에 도시락 반찬으로 왜 하필이면 엄마들이 속 계란말이 할 때 속에다 김을 넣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여기서 딱. 그렇습니다. 이 집 밥상은 추억을 되돌려주고 입맛을 사로잡는 그런 밥상입니다. 하나하나가 다 구미를 땡기는구나 그냥. 요거는 뭐예요?
여기 참치알 조림이라고 이제 일식집 가면 좀 고급스러운 집에서는 참치알 이게 나오는데 저희는 제가 다시 해석을 해서 그냥 한식에 맞게 한방 양념을 해서 졸인 거거든요.
음. 음, 그래 많이 먹어왔던 음식 중에 하나야. 음, 일식집 가면은 음, 누구 술안주를 좋아하거든요.
예, 예, 예.
남자분들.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집 이게 원픽이 삼겹살 숯불, 숯불구이인데, 예, 예.
음, 요거.
이게 다른 집들은 초벌할 때는 이제 그냥 프라이팬 데워서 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생고기부터 숯불에다 구워서 하거든요.
네, 제가 먹어봐서 아는데 요요요 숯불구이가 진짜 밥도둑이에요. 예. 아, 생고기부터.
예, 그리고 나주가 또 여기 삼겹 숯불구이가 조금 유명해요.
야, 음. 나주가?
예, 옛날에 티비에도 막 나온 집도 있고 그러는데, 그게 그냥 나주에서 좀 유명한 음식들은 홍어, 장어, 삼겹살, 그게 이 상 안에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요? 음. 아, 그렇네요. 야, 이거 준비하시느라고도 좀 정성, 모든 게 정성인데 손님들이 많이 오시죠? 음?
이제 그래도 여기가 시골이고 조금 외지다 보니까 저게도 점심이나 저녁 때 이제 오고 많이 이제 알려지진 않아서 그래도 꾸준히 오시는 편이에요. 이게 이제 나물 좋아하시는 분들이 요즘은 이렇게 나물을 많이 하는 데가 없잖아요, 식당들이.
음. 네. 이 스물여섯 가지 중에서 사장님이 제일 먼저 손이 가면 어, 어디로 갈 것 같아요? 음, 본인이 만드신 건데.
저는 제가 <laughs> 만들어서도 저는 고기를 좋아하니까 예, 삼겹살 숯불구이, 예, 예.
뭐 이거? 음.
그것하고 이제 그다음에 저는 이게 이런 나물 종류를 좀 좋아하거든요.
음. 시금치.
예, 겨울 시금치가 이게 섬초라.
아, 이게 최고 영양가야. 마치 집밥처럼 소박한 나물 한 접시도 정성껏 차려주신 밥상이니만큼 아, 젓가락을 내려놓을 새도 없이 먹고 또 먹고 자꾸 먹게 되는군요. 아무튼 올 한해 갑진년 좋은 일만 생기시기 바랍니다. 음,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천천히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한 입까지 아주 든든하니 챙겨 먹었네요. 제가 안녕하세요.
아이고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아이고, 여기 사장님 되시는구나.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그냥 손으로만, 손등으로만 해야 되겠네.
예, 손으로. 아, 반가워요.
<laughs> 아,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김치 지금 담아놓은 거 지금 내고 있어요.
묵은지 아니야, 이거?
예, 묵은지예요.
아, 그래요?
예, 강진의 묵은지, 유명한 묵은지, 명품의 묵은지예요.
아니, 아, 이건 그럼 담근지 얼마나 돼?
예.
작년에?
담근 지 이거는 이 년 된 거예요.
이 년?
네네.
야, 이 년이면 이렇게 사과요, 발효가 돼가지고.
그러죠. 이렇게 숙성이 다 되어가지고 안에 이렇게 다 맛있는 양념이 다 배어 있어서 맛있어요.
응. 야, 이 년쯤 되면은, 야, 야, 먹음직스럽네.
예. 예.
이게 다 어머님의 정성인데, 지금 맛보세요냐고.
지금 한번 맛보세요.
조금만 내가 떼가지고.
네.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야.
예.
제가 어디서 이런 거 잘 먹거든, 그냥 주면은. 네. 야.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자, 이 강진의 묵은지인데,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와.
새콤 시큼 고소함.
예.
음, 와, 이거 완전히 밥도둑인데?
예. 톡 쏘는 맛이 나오죠.
음? 음,
예. 그 비결이 좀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왜 이렇게 맛있는 묵은지가 탄생이 되는가?
음, 왜 묵은지가 맛있는 건지요?
예. 강진만이 이렇게 맛있는 묵은지가 탄생이 되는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들어가시죠 그럼.
네. 예.
요거 가지고 들어갈 거예요?
네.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맛깔스러운 묵은지.
조심하세요.
그냥 툭툭 썰어가지고 하얀 밥 위에 척 올려 먹어도 맛있지만요. 전으로 부쳐내면 고소함이 배가 되지요. 묵은지에다가 수육과 홍어까지 곁들이면 캬, 말이 필요 없어요. 묵은지 요리에 한정식 반찬까지 곁들인 풍성하고 귀한 밥상을 만났습니다. 임금님 수라상보다 더 풍성한 요리네요. 보니까 제가 눈으로 삼침작 세봤는데 스물세 가지예요. 이게 한 상인데 이 상을 이름을 뭐라고 부르나요?
네. 예, 한정식 일품상이라고 불러요.
어. 일품상, 이품도 아니고 일품.
예. 예.
일품은 최고라는 건데.
예, 최고예요.
오.
강진에는 맛의 일 번지잖아요.
예.
그래서 어, 보시다시피 뭐 바다, 산, 들밭 모든 것이 아 진짜 풍요로운 고장이에요.
음. 그렇죠. 강. 예.
예, 그래서 어, 야채나 그런 것도 신선도가 아주 좋고요.
예.
그 공기가 좋기 때문에 묵은지도 이렇게 맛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숙성을 잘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묵은지를 소개하기 위해서 오늘 어, 갈비찜 이거 아주 쉬워요.
예. 예. 네. 찜. 요건 가정에서 해 먹을 수 있죠.
예, 묵은지 갈비찜. 묵은지만 넣으면 이 속에 양파, 뭐 대파, 무, 뭐 양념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걸 넣을 필요가 없어요.
예. 네.
또 여기는 그냥 묵은지만 썰어가지고 밀가루 조금, 찹쌀가루 조금, 뭐 부침가루 조금만 넣으면 예, 예, 예.
아, 요거. 요게 묵은지 전입니까?
예, 예. 아주 훌륭한 간식 묵은지 전이 돼요.
간식 전, 묵은지 전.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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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요거는 삼합. 요거는 찜. 그래요? 어, 어, 다, 보니까 다양해요. 이건, 이게, 뭐, 이건
이거는 이제 갈비, 떡갈비인데, 예, 강진은 육해 공군이 아주 풍부한 고장이에요.
떡갈비. 그렇죠.
예, 뭐 바다에서 나온 거는 나온 것대로 다 모두가 뭐 낙지 이런 것도, 예, 근데 드시면 입에서 그냥 부드럽게 살살살 녹는 그런 낙지예요.
탕탕.
예, 뻘이 좋아가지고.
네. 네. 뭐부터 맛을 먼저 볼까요?
이제 뭐 찬 음식을 먼저 드셔야겠죠?
음, 먼저. 아, 찬 음식.
예.
어우, 쫀쫀해.
회가, 회가 쫀쫀하죠.
단단해.
맞습니다. 예.
음.
여기는 그 회가 쫀쫀하니 맛있어요. 예.
저 서울에서 회 먹을 때는요, 묵은지 달라고 그래요.
예. 아, 맞아요.
음, 그래서 묵은지 함께 먹어요.
묵은지하고, 예. 예, 묵은지하고 드셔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감칠맛 나잖아요.
예, 예.
음, 음. 대표님은 이렇게 어떻게 맛깔스럽게 맛이 있게 만드세요? 무슨 속에 무슨 비법이 있을 것 같아.
비법이 있죠.
있죠?
저는, 예, 저는 엄마가 음식을 너무 잘했어요.
음.
예, 내가 어렸을 때.
엄마께서.
그래서 그 음식을 먹는 그 입맛을 찾아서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손에서 디엔에이가 나와버린 거예요.
음. 아, 엄마의 대를 그대로 물려받았구나.
예, 예, 예. 이제 사람들은 김치 그러면 아주 쉽게 생각을 하고 안 담아본 사람은 몰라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김치는 일 년 농사이고 정말 우리 건강을 좌우할 수 있는 효소식품이에요.
음, 아주.
그래서 예, 예. 김치를 정말 잘 담아놔야만이 우리가 건강하게 일 년 동안 살 수 있는 국민 음식이잖아요.
음.
이 김치가 이렇게 놔두면 물이 나오거든요.
예.
근데 저희 김치는 물이 많이 안 나와요. 양념을 내가 이렇게 나열을 해놨는데
예, 예. 우리가 잘 아는 기본적인 김치 재료부터 고기와 과일까지 재료가 듬뿍 들어가는데요.
양념을 다 품고 하나 드셔보세요.
자, 양념을 품고 있는
예.
묵은지를 한번 제가 맛을. 음. 아, 새콤달콤. 음. 특히 돼지고기 위에 홍어와 묵은지를 얹은 홍어 삼합은 기막힌 조합이지요.
오묘한 맛이 날 거예요, 아주.
음. 아, 이것도 먹고 싶어, 나. 이거, 요거 한번, 요것도 묵은지 한번.
예. 볼품이 없고 맛이 없어요.
요건,
하나 잡숴보세요. 같이.
이 갈비찜.
예, 갈비찜.
음. 야, 오묘하네.
예, 오묘한 맛이 나요. 배추가 이렇게 실하고 좋아야 돼요.
야,
묵은지는 그냥 찢어서 이렇게, 이렇게 한 것보다 그냥 찢어서 드신 게 훨씬 더 맛있어요.
음,
이렇게.
음, 와, 요리 먹다 아우 죽어도 몰라.
예.
음,
내가 침이 넘어가네.
음.
<laughs> 일반 쌀인데요. 쌀이 엄청 좋아요, 강진은. 쌀도 좋아요.
천혜의 자연이 선사한 재료들로 차려낸 밥상. 정말 맛있고 배부르게 먹었답니다.